자, 오늘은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야식을 한번 먹으려고 합니다. 야식은 감히 맛초퀸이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킹이 있으면 퀸이 있어야죠. 자, 먼저 재료는 자, 순살로 하겠습니다. 순살. 순살은 정말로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맛초퀸. 자, 치킨 너겟, 그리고 파, 청양고추 몇 개, 데리야끼 소스, 땡. 자, 짠! 자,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 조금 반드시 좀 많이 익어주면은 더 바삭거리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을 위해 기름을 좀 덜어내야 되는데 기름을 먹을까? 그래, 기름을 먹자고 하네요. 자, 여기에 자, 자, 청양고추를 지금 넣을까? 자, 먼저 데리야끼 소스부터 갑니다. 파파파파. 무시하고. 자, 파는 데코로. 자, 데리야끼 소스를 넣어서 이렇게 자, 충분히 버무려주고, 야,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충분히 버무려주고, 거기에 파 넣고, 자, 불을 다시 올려주고, 자, 기호에 따라서지만 마초킹이 좀 매운맛이 있는 만큼 마초킹도 매운맛이 있기로 숨 좀 줄여주고 불 줄이고, 자, 좋습니다. 죽어라 숨. 자, 아, 좋습니다. 자, 숨 다 죽였으면, 자, 갑니다. 접시에 담아주면 끝입니다. 자, 맛초퀸. 감히 말하겠습니다. 맛초퀸이라고. 자, 이제 자리로 가서 한번 맛을 봐야겠죠? 따라오시죠. 자, 이렇게 제 아내 거와 제 거 한번 맛을 먹어보면, 얘 한번 좀 먹어볼게, 자기야. 음, 잘했습니다. 잘했어. 형 맛있게 먹고 먹어보세요. 안녕.